오늘 시장은 혼조세를 보이며 보합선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관심 종목 리뷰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뒤에 보이는 메가스터디입니다. 메가스터디는 코로나 창궐 시기에 비대면 온라인 교육으로 특수를 보았던 그런 기업입니다. 메가스터디는 여전히 인강으로 인기가 많은 기업인데 지금 차트의 흐름은 어떠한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흐름을 보자면 지금 밑에 보이는 아래 이 박스에서 위쪽으로 한 단계 value up이 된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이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 이탈되었다가도 바로 좀 복구가 되고 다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 241선 이동평균선을 타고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아직 긴 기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구간을 선정해서 또 대응을 잘 할 수 있다면 나쁘지 않은 종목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121선 라인에서 캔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요하게 대응해야 할 가격은 13,100원 정도로 좀 선정을 하고, 조정의 폭이 지금 이 흐름이 상승의 흐름이 조금 가파른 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밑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61선 라인 정도, 21선과 크로스되어 있는 이 라인 정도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있게 좀 지켜볼 라인은 이렇게 폭넓게 지금 한 6% 정도 거리감이 있네요. 이 정도 구간을 우리가 두 번에 나누어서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만약에 밑으로 13,100원 밑으로 이탈하면 그때는 또 다시 대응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좀 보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어쨌든 121선 돌파가 안 되었다가 재도전에서 지금 탈환이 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위쪽에 저항 구간은 앞으로 이제 14,600원 정도, 그리고 그 위에는 당연히 이 정도 15,000원 선까지도 저항이 발생할 것으로 좀 예측이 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계속해서 쭉 좀 타고 올라가 준다면 내려왔다가도 올라가고 이렇게 등락이 좀 펼쳐지면서 급등만 아니라면 매물 소화하면서 천천히 좀 우상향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메가스터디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아모텍입니다. 아모텍은 전자통신, 컴퓨터, 네트워크 디바이스 등을 취급하는 기업으로 최근에는 중국 통신장비 업체와 MLCC 양산으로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는 내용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지금 차트의 흐름은 살짝 눌려있는 흐름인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모텍의 단기적인 흐름 부분만 좀 같이 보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하락하던 흐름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고 하락이 이어지다가 지금 이 구간이 돌파되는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내려오면서 위쪽으로 다시 지금 회복되는 캔들이 좀 발생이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중요한 가격대를 좀 선정해 보자면 이렇게 시장이 어떻게 또 흔들릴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절을 너무 크게 길게 보지 말고 대응 가능한 수준에서 우리가 이렇게 좀 보고 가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시가 기준으로 오늘 시가 이하로 이렇게 두 구간을 두 번에 나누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구간으로 좀 선정을 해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물론 위로 크게 띄우는 매집봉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전일이네요. 전일 캔들과 요 구간이 딱 일치하게 물량 회수가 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고, 급하지 않게 마찬가지로 지금 살짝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천천히 움직여도 가능한 부분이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모텍은 지금 급등의 흐름이 살짝 꺾이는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고 관심을 갖는다면 차후에 천천히 물량 소화가 돼 가면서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나타내 줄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모텍 관심 종목으로 추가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입니다. 제2의 오징어 게임으로 불리는 마이네임 흥행 속에 시장의 수급이 좀 강하게 붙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금 차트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차트의 흐름을 간단히 좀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상승의 각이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 저점도 마찬가지로 따라 올라가는 이런 흐름, 이런 흐름 안에서 위쪽으로 강한 슈팅이 발생한 캔들이 보입니다. 지금 단기적인 부분만 좀 다시 보자면 예측 가능한 것은 오늘 보시는 것처럼 이동평균선 꼬리 맞고 살짝 올라가고 있긴 한데 조정각이 과연 여기서 이렇게 멈추고 위쪽에 이 valuation을 그대로 유지해가면서 상승을 지속할 것인지, 혹은 밑에 바닥까지 터치하고 움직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서 유지되고 움직인다면 밑에 박스보다 더 위쪽으로 더 움직임을 활발하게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어쨌든 우리가 중요하게 대응을 해야 하는 가격대를 좀 선정을 해보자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위쪽 박스 상단 라인, 그러니까 이 캔들의 시가가 되겠네요. 3,930원 정도를 중요한 대응 가격대로 선정을 하고 요만큼 내려왔다가 움직일 수, 여기서 지지받고 움직인다는 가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게 아니라면 마찬가지로 오늘 요 정도 라인에서 유지하며 물량 소화를 좀 하고 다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는 것을 예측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오늘 종가 부근부터 밑에 3,930원 정도까지를 우리가 두 번에 나누어서 리스크를 조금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위쪽으로는 지금 52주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52주 신고가에서 도지 형식으로의 거래가 많이 터졌지만 밑으로 조정이 강하게 떨어지지는 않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서 우리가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라는 종목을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항상 시장의 흐름이 먼저 검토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이 하락으로 전환되어 내려올 경우에는 조금 더 보수적인 접근으로 나에게 유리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항상 시장의 흐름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